안녕하세요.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불금이죠? 네, 금요일. 어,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들 집에들 귀가하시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굉장히 오늘 힘드셨을 텐데, 에, 여러분들 뭐 성과는 좀 안 좋더라도, 네, 웃는 얼굴로 오늘 귀가하는 겁니다. 네, 어, 저는 지금 현재 그 안성 미양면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에, 천안에서 어, 평택으로 가는 물건 하나 싣고요. 이제 마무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어, 다들 어렵다고 어렵다고 하지만은 뭐 또 끈질기게 뭐 인내하면서 기다리면은 또 뭐 하나 둘 이렇게 성과가 달성이 되네요. 네, 오늘도 정말 어렵게 어렵게 에, 계획대로는 안 됐지만은, 네, 뭐 만족할 정도는 아니지만은, 예, 성과는 좀 있었습니다. 네, 목표하는 바는, 예, 미약했지만은, 어, 달성을 했고요. 뭐 여러분들 뭐 나름대로의 그 현, 그 뭡니까, 어려운 날인 만큼, 어, 좀 그 본인을 위로하면서, 네, 예, 하루하루를 이렇게 마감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저는 오늘 일정이 오늘 아침 아홉 시부터 시작을 했어요. 네, 어, 예약콜을 아침에, 예, 안성 미양에서요. 네, 어, 좀 중거리 고향까지 갔습니다. 애진간하면 제가, 어, 경기 북부 지역을 가지 않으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어, 지금 여러분들 뭐 알다시피 때가 때인 만큼 뭐 괜찮은 콜이라고 생각 들어서 그냥, 어, 잡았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아홉 시에 출발을 했는데 도착은 열한 시 이십 분에 했어요. 뭐 이렇게, 어, 우리 서울을 관통하게 되면은 시간들이 많이 걸리죠. 네. 그래서 어렵사리 어떻게 해서든지 오전에, 어, 물건을 싣고 밑으로 내려와야 되겠다라는 그런 말을 먹었었는데, 막상, 어, 도착하자마자, 네, 콜들은 뭐 그렇게, 에, 저를 반겨주지 않더라고요. 네. 그렇지만은 어렵게, 에, 단번에 내려오는 걸로 결심을 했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어, 시간이 지체되면은 될수록 어떻습니까? 예, 교통이 또 말이 아니죠. 네, 그걸 제가 몇 번 경험했기 때문에, 네, 고향에서 바로 밑으로 내려오는 걸로 제가 선택을 했어요. 예, 천안으로 내려온 것을 제가 선택을 하고 내려왔습니다. 어, 뭐, 싣는 물건은 뭐, 한 시 정도에 실었는데, 제가 점심을 먹고, 네, 한 시 한 반쯤 출발했습니다.
네, 그런데 의외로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정말 금요일 날은 어, 저쪽 어, 경기 북부 쪽, 또 서울을 관통하고 인천을 관통하고 하는 그러한 어, 길목에 있는 어, 콜들은 정말 조심해야 되겠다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지만은 뭐 내려오는 입장에서 이것저것 갈 수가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중간에 오는데 그 하차지에서 연락이 왔어요. 아니, 도 출발하신 지가 좀 됐는데 아직도 도착 안 하시냐고 하시냐고 하길래 앞으로도 한 사십여 분 가야 됩니다 했더니 아유, 왜 이렇게 늦냐고 그래요. 아이고 사장님, 저도 중간에 밥도 먹고 또 연료도 넣고 하다 보면 한 삼사십 분은 훌쩍 가버립니다. 네, 제가 지금 최선을 다하고 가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랬더니 뭐 이해하신가? 아, 그래요? 하면서 예, 기다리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내려올 때 물건은 어, 가구였습니다. 식탁. 네, 사실 이제 식탁이라고 그 정보를 제공을 받아서 제가 이제 어, 그 정도면은 식탁 하나 정도면은 어, 공간이 있겠다 싶어서 정말 기대를 안고 어, 이렇게 천안으로 내려온 길목 쪽으로 어, 혼적짐을 보기 위해서 사실은 그걸 잡았거든요. 예, 그런데 예상과 달리 네, 어, 식탁이 그 조립 식탁이 아니라 만들어진 식탁 다이 네 개하고 그 다음에 의자 뭐 이런 거 실다 보니까 거의 뭐, 어, 한 차 실었어요. 물론 그 박스 짐은 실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남았었는데, 네, 그런 그 물건들이 예, 눈에 안 띄죠. 예, 그래서 결국은 거기서 포기하고, 네, 바로 가자. 예, 그래서 천안으로 오늘 내려오게 됐습니다. 네, 어, 천안으로 내려와서는 또 어떻게 했냐. 네, 뭐 마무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야상을 잡던 어, 당일 코스로 네, 경기 남부 쪽이라든가 그 다음에 충남 충북권, 네, 그렇지만은 시간이 세 시를 넘어버리니까 뭐 당일치기는 없죠. 예, 그래서 평택 주변에 어, 내일착으로 이렇게 사실은 지켜봤었는데 의외로 물건이 없어요. 네, 그래가지고 거의 그 포기하다시피 하고 제가 그 행정적인 네, 일을 좀 볼 일이 있어가지고 천안에 있는 네, 행정센터에 들어가서 네, 서류를 하나 발급 받으려고 들어갔어요. 네, 그래서 번호표를 대기하고 있다가 어, 평택 가는 콜이 하나 뜬 거예요. 네, 당착으로요.
그래서 그걸 잡을까 말까 망설였거든요. 예, 그런데 누가 가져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이고 괜히 이거 행정서류 뛰러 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예, 뭐 이제 또 그러기 상태에 있었는데, 아이, 한, 한, 저 뭡니까, 한 오 분 정도 지나니까는 그게 또 뜹니다. 네, 그걸 제가 잡았습니다. 예, 잡아가지고, 어, 이제, 어, 행정 그 서류 빨리 띈 걸 빨리빨리 이제 마무리 짓고 가려고 하는데, 아이, 거기 줄 서서 번호표가 한, 한참 뒤에 가지고 기다렸더니, 아, 조금 있으면 전화가 왔습니다. 주선사께서. 뭐라고 왔냐면요. 아유, 그 콜을, 어, 다른 데서 잡아버렸다고, 어, 제가 모르고 배차를 냈다고, 그걸 취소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예, 예, 뭐, 할 말 없죠. 네, 맥이 그냥 쭉 받더라고요. 네, 그래서, 네, 뭐 어쩔 수 없죠 하면서 제가, 네, 어, 보내드렸습니다. 어, 보내드리고 행정서류를 이제 다 마치고 차에 올라탔는데, 아, 또 한 번 전화 왔어요. 네, 그 주선사님께서요. 네. 그러면서, 아, 지금 갈 수 있냐는 겁니다. 아까, 아까 그 콜. 아, 네, 아, 네, 갈 수 있어요. 그랬더니, 그 콜 배정받았던 그 사람이, 어, 그거 못하겠다고 취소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십사 시 어플에다 띄우기 전에 저한테 전화를 해서 제가 안 갔으면은, 어, 이거 드려야 되겠다 하고 전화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고, 고맙습니다, 사장님. 어떻게 저 뭐야, 다시 콜을 띄울 겁니까? 제가 잡아야 됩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랬더니, 아니, 그냥 그 어플에 제가 이십사 시 콜에다 이야기해가지고, 어, 선생님 그 오다에다 집어넣어준다고, 어, 잡을 필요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조금 있으니까 진짜 그 제 어플에, 예, 생성이 됐어요. 네. 그래가지고, 어, 뭐, 한 팔레트인데, 뭐, 무게는 약 한 삼사백 나간 것 같습니다. 낮은 한 팔, 한 팔레트. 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지금 평택 모곡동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모곡동까지 도착할 시간은 약 한 십오 분 정도 남았네요. 네. 뭐, 모곡동은 바로 저희 옆 동네이기 때문에 오늘 금요일날 일찍이 귀가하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네, 안성에서, 어, 고향 일산, 네, 그 다음에 고향 일산에서, 네, 평택, 아니죠. 네, 천안 서북면, 네, 그 다음에 또 천안에서 평택, 이렇게 삼 세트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어, 목표 금액도, 어, 예상했던 금액보다, 어, 많지는 않지만은, 뭐, 그냥 저는 달성했다, 이렇게 위안을 삼기로 했습니다.
통행요금 이천구백 원이 후불 처리되었습니다.
네, 물론 제가 뜻하는 바대로 계획대로 네, 진행은 안 됐어요. 예, 제가 고향 올라갈 때부터 그 다음에 내려올 때 이 두 번의 기회를 제가 제 계획대로 할 수가 없었던 거, 그것이 하나의 오늘 큰, 어, 운송료 그 관계에 있어서, 어, 큰 목표 달성을 하지 못한 거, 그게 조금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네, 오늘 하루 종일 날씨가 우중충 하던데 그냥 비라도 그냥 시원하니 내리고, 네, 내일은 그냥 집에서 네, 파전에다가 그냥 뭐 막걸리나 한잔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즘 그 꽃가루 때문에 정말 재채기도 심하고, 어, 또 눈이 따가워서, 어, 제가 좀 그 꽃가루 아르레기 좀 있어요. 네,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재채기도 심하고 눈이 지금 뭐 눈을 비벼 쌓고 막 이런 그 행동들을 많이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점안액을 좀 사다가 항상 준비하고 있는데, 예, 여러분들도, 어, 그러시는 분들, 네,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주말간에 여러분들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어, 다음 주에도 또 힘차게, 네, 여러분들 좋은 날 좋은 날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